옷 입으시니 멋지십니다. 이렇게 했죠. 예수그리스도로 옷 입으시니 멋지십니다. 예, 예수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이건 새 사람, 새 옷이기도 하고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입니다. 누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울까? 예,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 그 안에서 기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알고는 있어요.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것들을 사모하며 거기에 목말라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목마름을 배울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 은혜를 배울 수 있는 자리가 예배하는 자리. 와서 귀 기울여 들으시고 마음을 내어놓으시고 힘차게 찬송하시고, 찬송하는 곡조를 들으면서 무슨 이런 옛날 노래를 불러가 아니라 가사 하나하나 곡조 하나하나 함께 부르는 그 찬송 가운데 여러분 새로운 꿈과 그리고 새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 보시는 환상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기도 하나하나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알 수 없는 말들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신 성령의 도우심 그거 놓치지 마시고, 이곳에서 다른 세상을 만나시고 다른 은혜를 보시고 그 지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름다운 미소, 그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사랑을 새롭게 배우기 시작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멋진 삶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아름다운 형상을 온전히 이루시는 풍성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인천순복음교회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에 가장 아름답고 정말로 가슴 벅찬 삶들이 되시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인생이 뭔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삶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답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 영원한지를 증명하고 그리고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이제 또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예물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게 하시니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들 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살아가게 하시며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들로 넘쳐나게 하셔서 많은 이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또한 부요케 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 은혜를 베풀고 부어주고 나눠주는 풍성한 삶이 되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뜻이 이루어지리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또한 그들의 사랑하는 가정 위에, 구역 위에, 주가 피값으로 사신 복된 교회와 주가 또한 긍휼히 여기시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